알리 십일 월광군제 HDD 추천. 미친 칠십오 퍼센트 세일. 게임 저장 공간에 대한 놀라운 세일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더 많은 게임과 데이터를 저장하고 싶은데 공간이 부족하거나 느린 저장 속도 때문에 불편하신가요? 그렇다면 주목하세요. 이 테라바이트 USB 삼 점 영 게이밍 하드 드라이브가 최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이백 메가바이트 per second의 빠른 전송 속도로 게임과 데이터를 즉시 저장할 수 있어요. 피에스사 엑스박스 피씨와 뛰어난 호환성도 자랑하니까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드라이브의 탁월한 저장 용량이 정말 유용하고 빠른 전송 속도로 게임 전환도 부드럽다고 하네요. 지금 세일 중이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고해상도 영상 편집에 필수적인 대용량 에이치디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용량 storage를 찾고 계신데 전송 속도가 느려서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UnionSine의 육십 이십팔 테라바이트 에이치디디는 최대 이백칠십 메가바이트 per second의 빠른 전송 속도를 제공해서 대용량 파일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피에스포, 피에스파이브, 윈도우즈, macOS 등 다양한 플랫폼과 호환되어 포케이 비디오나 게임 저장에도 최적화되어 있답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전송 속도로 대용량 파일을 금방 옮길 수 있었다, 저장 공간 부족 걱정이 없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UnionSine 대용량 에이치디디를 만나보세요. 데이터 저장의 혁신적인 제품 SomnAmbulist 에이치디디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소중한 문서와 사진이 저장 공간 부족 문제로 사라질까 걱정되시나요? SomnAmbulist 에이치디디는 최대 일 테라바이트의 대용량을 제공하고 요육 기가비트 per second 전송 속도로 데이터를 안전하고 빠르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또 USB 삼 점 영을 통해 다양한 device와도 호환이 되어서 파일 관리를 아주 쉽게 할 수 있어요. 사용자분들도 빠른 전송 속도와 호환성에 만족하셨다고 하니 지금 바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omnAmbulist 에이치디디로 저장 공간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해보세요.